찌붕이들 안녕. 오늘 소개해줄 파티는 파이퍼, 루시, 네코마타 조합이야. 격파 캐릭이 없어서 고통받는 찌붕이들에게 좋은 대안이 될 수 있는 파이퍼 루시 파티를 소개해줄게. 파이퍼는 격파 특성 캐릭은 아니지만 물리 속성 이상 캐릭의 특성으로 그로기 수치를 증가시킬 수 있어서 격파 캐릭 대안으로 사용될 수 있고, 루시는 소환수 보조딜과 버프, 그리고 빠른 지원을 통한 네코마타의 등장 트리거가 되어 네코마타가 그로기 시간 동안 극딜을 넣는 거야. 영상을 보며 자세하게 들어가 보자. 시작은 네코마타로 딜을 하다가 루시로 교체해 홈런을 날리며 사이클이 시작돼. 루시의 강화 특수 스킬인 홈런은 멧돼지를 소환하고 파이팅 효과를 발동해 루시의 공격력을 기반으로 아군과 멧돼지에게 공격력 버프를 줄 수 있어. 홈런을 사용할 때 스킬을 짧게 탭하면 직선타를 날리며 버프를 십 초간 지속하고, 홀드로 사용하면 뜬공을 날리며 버프를 십오 초간 지속하게 되니 항상 홀드로 뜬공을 날려서 버프 시간을 길게 가져가는 걸 추천할게. 홈런이 적에게 명중하면 빠른 지원을 발동하게 되고, 네코마타로 교체해 적에게 딜을 하며 접근 후 다시 파이퍼로 교체해서 강화 특수 스킬 엔진 스핀을 사용해주면 돼. 엔진 스핀은 물리 이상 축적치를 빠르게 누적시켜서 강타가 터짐과 함께 위축 효과가 발동해서 타깃이 받는 그로기 수치를 증가시켜주고 동력 스택이라는 게 쌓이게 되는데, 동력 스택이 이십 스택 이상 쌓이면 피해 증가 버프를 발동하게 돼. 이상 특성 캐릭인 파이퍼의 성능을 끌어올리기 위해서는 이상 mastery를 올려주는 블루스 세트를 착용해주고, 빠른 이상 수치 누적을 위한 이상 장악력과 강공 데미지 증가를 위한 이상 mastery를 주옵으로 챙겨줘야 해. 엔진 스핀이 끝나고 적이 그로기 상태가 되면 콤보 연계 공격이 들어가는데, 몬스터마다 발동하는 콤보 횟수가 다르기 때문에 등장 순서를 잘 정해서 마지막 등장 캐릭은 항상 루시가 나와 버프를 사용할 수 있도록 해줘야 해. 마지막 콤보 연계로 루시가 등장하면 강화 특수 스킬 홈런을 사용해서 버프를 주고 빠른 지원 발동을 통해 네코마타로 교체해주면 돼. 여기서 작은 팁이 있는데, 루시가 홈런을 사용할 때 스킬 모션이 시작되면 네코마타로 바로 교체해주는 거야. 스킬 모션 도중에 교체해도 루시는 필드에 남아 스킬을 사용하기 때문에 시간을 절약할 수 있어. 만약 루시가 이돌파가 됐다면 따로 스킬을 사용하지 않아도 콤보 스킬만으로 파이팅 버프를 주게 되는데, 시간 절약도 되고 사용감이 매우 편해져. 다들 루시 비틱해서 이돌하길 바랄게. 루시의 빠른 지원으로 등장한 네코마타는 자신의 패시브로 인한 피해 증가와 파이퍼가 강공을 터트려 생긴 스킬 피증 삼십오 퍼센트, 동력 이십 스택으로 인한 피증 십팔 퍼센트, 거기에 루시의 파이팅 버프로 인해 공격력 버프까지 받은 상태로 등장하게 되는데, 버프가 꺼지기 전 최대한 빠르게 궁극기와 스킬 두 방을 사용해주면 돼. 그로기 상태가 끝나면 다시 루시로 교체해 홈런을 사용하며 사이클을 반복해주면 돼. 파이퍼와 루시의 칼리돈 조합은 플레이 방식이 쉽고 강해서 네코마타뿐만 아니라 십일 호 코린과도 정말 잘 어울리는 조합이 될 것 같아. 그럼 이제 네코와 칼리돈의 자손들 실전 영상 시청해보자.
How long can we stay awake? Watch it all fall, yeah, we watch it all break. How long till we all fade away? How deep are we gonna sink before we know it, we'll be losing our dreams? How deep before we all fade away? So where do we go?
我知道从那天起，墙上的电视机里，我保留任何是在空中心机，无法忍受的沉默，代理委托的生活，对抗堕落的困兽，找寻逃脱的石子，向着吹过凛冽的风，它带走我的美丽，抛去狂妄自大的骗子，将这个现实对垒，越过这台阶去寻找那规则。It's like magic，去火把点燃驱散灰色。What I wanna say, we all have the same desire.
I come alive, burning in the night like wildfire. Find me in the great unknown, I'm following the stars. Where I will run until I run out of air in my lungs. Fighting for the ones that are lost in the heart. Oh, I know it's hard to see the end. It's hard to see the end. We better make it out my
찌붕이들, 네코마타, 파이퍼, 루시 조합 진짜 괜찮지? 파이퍼와 루시는 사성이지만 재화가 아깝다는 생각이 전혀 안 들 거야. 이번 조합의 한 줄평, 믿고 쓰는 칼리돈의 자손들이네. 찌붕이들도 파이퍼, 루시를 보유하고 있다면 꼭 키워보길 추천할게. 시청해줘서 정말 고마워. 조금이라도 도움이 됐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해.
We'll find shoes tomorrow will be a great day to hang out, even if.